You watch me bleed until I can't breathe, shaking, falling onto my knees. Not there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옷장털기 여름에는 뭐죠? 수영복입니다. 제가 물놀이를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시간이 안 돼서 못 갈 때는 있지만 휴가를 만약에 가게 되면 바다, 계곡, 워터파크, 펜션 수영장 막 한 해에 다 갈 정도로 물놀이 너무 좋아해서, 그래서 제가 작년에도 사실 퇴사한 이유가 그 재작년 휴가 때 여름 휴가를 못 갔어요. 바빠서. 그래서 작년에 아, 안 되겠다. 나는 이번 여름에는 일을 할 수가 없다. <laughs> 놀러 가야겠다 해서 여름에 사실 잠깐 3달 동안만 쉬려고 퇴사를 한 거였거든요. 그 정도로 물놀이 너무 좋아해서 수영복이 막 많지는 않은데 조금 있어요. 그래서 이번에 옷장털기 시리즈로 이 수영복 편도 더 늦기 전에 후다닥 갖고 와봤습니다. 그 전에 제가 그 지난 여름에 뭐 입었지? 랑 영상이랑 똑같이 수영복 입었었던 사진들을 같이 보면서 그때 또 추억 회상도 하면서 그리고 다 한번 착용해보는 그런 영상이 되겠습니다. 그럼 같이 보실게요. 고고! 그럼 첫 번째로 오래된 순부터 한번 볼게요. 같이. 이 사진 제가 2017년도에 찍었던 사진인데, 이거 그 제가 전에 영상에서 그 검정색 망사 랩스커트 입었던 날이랑 같은 날이에요. 이거 남해해수욕장에서 찍은 거고, 이 수영복은 이런 검정색 이 밑에 스트랩이 포인트인 검정색 수영복입니다. 이 뒤에는 이렇게 망사로 돼 있어요. 그리고 이 팬티도 이렇게. 이거는 예전에 그 제이스타일에서 판매를 했던 수영복입니다. 이 수영복에 저는 그 수영복 단독으로는 못 입어요. 왜냐면 커버해줘야 될 때가 많으니까. 그래서 이 수영복에 이 하늘색, 연하늘색, 이건 가디건 아니고 셔츠? 셔츠 같은 거거든요. 이 셔츠 되게 좋아하는데, 왜냐면 되게 얇아서 그 수영복도 다 보이면서 그리고 기장이 좀 꽤 길어요. 그래서 커버해줄 때는 커버해주는 그런 셔츠여서 수영복에 입기 좋아하는 셔츠고, 여기다가 모자 이렇게 쓰고 수영복 코디를 했었습니다. 그럼 이것도 한번 같이 입어볼게요. 고고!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사진. 이 사진도 2017년도네요. 이때가 그때였나봐요. 그 한 해에 펜션 수영장, 워터파크, 바다 다 갔던 해. 이거는 사실은 수영복이 아니에요. 이게 운동복인데 사실은 컬러감이 너무 예뻐가지고, 그리고 사실 여기에도 여기 그 패드도 들어가 있고 그래가지고 수영복으로 입어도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수영복으로 입었던 운동복입니다. 사실은 여기 뒤에 이렇게 망사로 되어 있고, 그리고 여기에다가 밑에는 이 팬티를 입어줬어요. 이 팬티 입고, 그리고 그 검정색, 제가 제일 검정색 중에 제일 좋아하는 그 가디건, 시스루 가디건 이렇게 걸치고, 그리고 모자 이렇게 하나 쑥 써주는 그렇게 수영복을 입었었습니다. 이것도 한번 같이 입을게요. 고고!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사진. 이거는 2018년도에 그 중학교 때 친구들이랑 해외여행 베트남 나트랑을 갔을 때 찍었던 사진이고, 이 수영복은 원피스형 수영복이에요. 이렇게 원피스형. 여기 끈을 이렇게 묶어서 입는 거고, 이런 에스닉한 패턴의 수영복입니다. 그리고 바지는 그냥 이렇게 기본 짧은 바지 안에 입는 거고, 그리고 이 수영복도 마찬가지로 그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검정색 그 시스루 가디건을 이렇게 걸쳐서 입어줬었습니다. 그럼 이것도 한번 같이 입어볼게요. 고고!
그리고 이 사진. 이 사진은 2018년도네요. 이거는 봉포해변, 강원도 고성에 있는 봉포해변에서 찍었던 사진이고 수영복 진짜 화려하죠. 이거는 이렇게 여기 가슴 라인에 이런 스트랩이 있는 게 포인트고, 그냥 이거는 <laughs> 디자인 자체가 너무 예쁘죠. 이렇게랑 팬티도 같은 디자인에 여기가 이렇게 이 라인이 셔링으로 돼 있어요. 약간 뱃살 부각되지 말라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뭐 크게 효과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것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 시스루 가디건 이렇게 걸치고 모자 이렇게 쓰고 수영복을 입었었습니다. 이것도 한번 입어볼게요. 고고! 여기서 잠깐 혹시 궁금하신 분 계실까봐 저는 누브라 이런 거 써요. 일자형. 원래 이렇게 누브라 이렇게 패드 돼 있고 여기 이렇게 후크 이런 게 제일 유명하잖아요. 근데 저도 그런 거 써봤는데 저는 이 후크 부분이 불편하기도 하고, 그리고 이 후크가 있는 만큼 가슴이 안 모아지는 것 같아서 전 그건 좀 별로더라고요. 그래서 이건 아예 일자형이니까 이렇게 아예 붙여서 이렇게 붙여버리면 되니까 저는 이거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물론 사람 가슴마다 다 모양이 다르고 다 다르니까 안 맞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한테는 이 누브라가 가장 좋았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으로 <laughs> 넘어갈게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옷입니다. 이거는 사실 옷이 아니라 수영복이었습니다. <laughs> 이거는 이거는 여기랑 여기 이렇게 베이지 컬러의 라인이 있는 게 포인트고, 그리고 반팔이에요, 반팔. 그리고 여기까지 이렇게 오는 그런 수영복이고, 여기 팬티는 이렇게 세로로 같은 라인이 있는 이런 수영복입니다. 이거는 제가 재작년인가에 샀는데 못 입었어요. 사고 한 번도 물놀이를 못 갔거든요. 휴가도 못 가고. 그래서 이거는 오늘 진짜 처음 개시한 수영복입니다. 근데 이게 제가 솔직히 다 고민이지만 제가 팔뚝살이 제일 고민이에요. 그러니까 제가 마사지 받는 거를 잘 못해요. 그래서 베트남이나 뭐 태국 이렇게 여행을 가도 항상 발 마사지만 받을 정도로 남이 막 내 몸을 만지고 이런 게 막 간지럽고 아프고 막 싫거든요. 그래서 뭉친 데가 되게 많아요. 어깨도 막 이렇게 많이 뭉쳐있고, 그리고 제가 원래 직업도 되게 손을 많이 쓰는 직업이다 보니까 어깨도 엄청 많이 뭉쳐있고, 그리고 이 림프절을 순환이 안 되면은 막혀있으면 이게 팔뚝살 이렇게 찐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 같아서 요즘에 슬슬 이 림프절 그냥 세게는 못하고 혼자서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눌러주고 있거든요, 요즘에. 그래서 아무튼 팔뚝살이 고민이어서 이게 반팔이어가지고 되게 내 스타일이다 하고 이거 샀는데, 이게 팔뚝은 이제 고민이 해결이 됐지만 이제 허리 라인이 <laughs> 그 차선의 고민이었던 허리 라인이 문제여서 이것도 수영복 단독으로는 못 입고 이것도 좀 걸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것도 한번 전신샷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고고! 그리고 하나 더, 제가 얼마 전에 이마트에 갔다가 이걸 샀어요. 아쿠아슈즈. 이게 바다 같은 데서 물놀이 할 때 슬리퍼는 뭐 자칫하면은 넘어지거나 미끄러우니까 넘어질 수도 있고, 그리고 물에 들어가면은 그건 당연히 벗겨지는 거 너무 당연한 거고, 그리고 샌들 같은 경우도 이게 아무래도 계속 물에 둥둥 떨라고 하니까 걷기도 힘들고, 그리고 모래 같은 거 들어가면은 불편하잖아요. 그래서 이마트에서 이거 아쿠아슈즈 2만원도 안 되는 가격에 팔고 있길래 이걸 샀어요. 이게 컬러는 제가 선택한 건 아니고 그냥 이 컬러가 할인을 하길래 <laughs> 이 컬러로 산 건데, 마침 제가 이 수영복이 있잖아요? 완전 커플처럼 <laughs> 세트처럼 완전 세트처럼 이렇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것도 좀 득템? 아, 근데 이거 신어봤는데 이게 사이즈가 230이거든요? 근데 제가 발이 235예요. 그래서 사실은 240을 사야 되는데 240이 또 없더라고. 그래서 그냥 230을 샀는데 조금 불편하지만 뭐 이런 거는 뭐 진짜 잠깐 몇 시간밖에 안 신는 거니까 그냥 신으려고 샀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이 아쿠아 슈즈까지 여름 수영복 옷장 털기가 끝났습니다. 요즘에는 그 빅사이즈 수영복 되게 잘 나오잖아요. 그 해외 직구도 되게 하기 쉬운 세상이고, 그래서 혹시 수영복 입기가 좀 꺼려지셨던 분들도 저처럼 이렇게 체형을 커버하면서 올 여름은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올 여름이나 내년 여름에는 꼭 수영복을 입고 재밌게 물놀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